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징계 중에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하시고
징계 중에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하시고
세상의 종으로 살지 말고
세상의 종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 네. 우리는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 한다는 말을 종종 듣기도 하고 하기도 합니다. 염치는 무슨 뜻이죠? 체면을 차릴 줄 알고 부끄러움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염치가 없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 잘못을 하고도 뻔뻔하게 얼굴을 들고 다니거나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히고도 계속 달라고 요구할 때 아이, 저 사람 염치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포로 귀환자들이 레위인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한마디로 염치가 없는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들의 죄에 대해서 경고를 하셨고 회개치 아니하면 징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끝끝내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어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 나라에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리고 노예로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우리 조상들과 자손들이 그동안 많은 환난을 받았는데 적지 않고 그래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 징계를 거둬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염치가 없는 기도죠. 예, 하나님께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것은 마땅한데 하나님 그동안 받은 환난이 우리 너무 크니 이제 그만하십시오라는 기도같이 들립니다. 32절 보세요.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어떤 사람에게 약속을 지키지 않고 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손해를 크게 끼쳤는데 나도 그동안 받은 고통이 크고 고생 많이 했으니 <laughs> 이제 그만 용서하라고 한다면 염치가 없는 거지요. 그 사람은 정말 자비로운 마음으로 은혜로운 마음으로 은혜를 베풀었는데 그 은혜를 어기고 살면서 양심도 없이 살다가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하니까 다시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하면 염치가 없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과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징계 중에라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그만큼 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32절에서 레위인들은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이여 라고 부르짖고 있어요. 참 염치가 없죠. 그동안 하나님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는 이제 와서 하나님이여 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여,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이 많지 않습니까? 라고 부르짖는 거죠. 하나님을 버릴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친근한 하나님인 것처럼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언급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베풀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높이고 있어요. 자신들은 하나님과의 약속도 지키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징계를 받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염치가 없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부끄럽지만 죄송하지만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내 불행한 인생이 다시 회복될 수 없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염치가 있다고 하나님 앞에 다시는 못 나간다고 하나님께 죄짓고 어떻게 다시 하나님께 구하냐고 라고 말한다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염치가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안타까운 것입니다. 우리가 염치가 있다고 해서 내가 그동안 지은 죄가 얼마나 큰데 어떻게 다시 교회 나갈 수 있냐고 생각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 참 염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칭찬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염치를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면 징계 중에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는 염치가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께는 염치가 없어야 삽니다. 그래야 우리 영혼이 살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다시 새롭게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이 레위인들의 기도가 아주 염치가 없는 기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징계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받는 이 고난, 고통, 이 수치, 부끄러움, 이거 당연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나누었던 대로 그들이 그동안 받은 환난 다 받았으니, 죄값 다 받았으니 하나님 이제는 우리 당당합니다라는 태도는 아니에요.
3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그렇죠? 염치가 아주 없는 건 아니죠? 레위인들과 포로 귀환자들은 자신들이 당한 고통이 크지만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징계하셨다라고 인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실 고난당하고 고통당하는 거 결코 우리의 죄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죄와 무관하지 않아요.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는요, 이렇게 고난받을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서 고통과 수치를 당해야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항의까지 했어요. 특히 우리가 그래도 누굽니까? 하나님 백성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보다 죄 많은 이방 민족의 손에 우리를 이렇게 파시고 우리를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까지 하나님을 저항까지 했어요. 따지기까지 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 속에서 자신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거역하며 살았는지가 기억이 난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께 형식적인 예배와 진실과 정성이 빠진 종교 형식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의무를 다했다고 착각했는지를 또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실하시고 신실하셔서 끝까지 언약을 지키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너무나도 부끄럽고 죄송하고 입이 천 개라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오랫동안 죄악과 불순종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에서 언약하신 대로 안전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죄를 짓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안전하고 풍성한 삶을 계속 유지시키셨잖아요. 그건 왜 그래요? 그들이 잘못을 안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가 신실하기 때문에 나는 나대로 약속 지킨다 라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게 34절 35절 말씀이죠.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님을 섬기지 않고 악행을 그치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지키시면서 풍성한 것들을 기름진 것들을 누리고 있으니까 아, 우리가 그렇게 잘못은 안 했나 보다 라고 착각하며 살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어기며 살면서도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신 것을 그들은 악용한 것과 같습니다. 근데 가만히 징계 중에, 포로 중에, 고생 중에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만큼 충분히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문제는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 누리고 즐기려고 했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노력은, 의지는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야 될 하나님 백성이 사람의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것이 불편해서 내 마음대로 살다 보니 사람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되고 결국은 마귀의 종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종으로 살다 보니 그 고통과 괴로움이 여간 힘든 것이 아님을 깨달은 거예요. 36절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맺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간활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은 약속을 지켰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그러자 같은 땅에서 살고 있는데, 그리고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 누리던 것이 다 누구의 손으로 갔어요? 이방인들의 손에, 이방 왕들의 손에 넘어간 거예요. 같은 땅인데 누리던 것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어야 되는데 사람이 종이 되어서 비참하게 끌려다니며 살게 됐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이 아무것도 가진 존재가 아니고 힘이 없는 민족인데도 너희들을 선택하여 축복하신 이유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 누리는 복이다라고 말씀했는데, 그렇지 않으면 다 이방인들에게 다시 빼앗기고 너희들은 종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도 그냥 다 누리고 사니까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구나라고 착각했다는 거죠. 근데 어느 날 보니 이방인의 손에 다 빼앗긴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의 종이 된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우습게 여긴 대가로 죄악된 세상에서 죄의 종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지 않으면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오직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기로 결단하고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봉사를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은 계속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여전히 사람의 종으로 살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다시 약속의 땅으로 왔어요. 그런데 여전히 자신들은 사람의 종으로서 이방인들의 괴롭힘을 당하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징계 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다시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된 거예요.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다고 해서 풍성함을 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가까이 왔다고 저절로 풍성함을 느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교회에 다닌다고 저절로 풍성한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무엇이에요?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다시 새롭게 갱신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녀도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종교적으로 그냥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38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하나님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셨고 우리도 그 약속에 의해서 풍성한 은혜를 누렸지. 그렇다고 한다면 단순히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내 죄가 부끄러운 것이었다는 것만을 생각하는 것으로 회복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겠다고 결단해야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누리는 길은 흔들리지 않는, 이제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언약을 세우고 말씀에 순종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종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 살다가 망가지고 불행한 삶을 살게 되었을 때 우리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다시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하는 길만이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에서 다시 헤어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하면서 세상을 따라가는 삶의 방식과 삶의 기준을 완전히 뒤바꾸는 결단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해결해 주신 은혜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방식과 삶의 기준이 다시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영적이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세상의 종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풍성한 축복을 누리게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수치스러운 삶을 살지 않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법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오늘도 염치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고요. 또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결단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